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한 주일 예배로 큰 은혜 받으시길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에는 우리에게 전도의 축복이 있기를 소망하며 태신자 작정서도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삼월 목장 연합 예배부터는 우리 교회 주변 전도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삼월은 먼저 교역자와 당회원, 중직자분들이 함께 하십니다. 하루의 시작을 새벽 기도회로 열고 한 주의 마무리를 금요기도회와 함께하며 일상에서 승리할 힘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태국 마을 목장분들이 찬양으로 빛내주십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는 전교인이 함께하는 윷놀이 대회가 단체전과 개인전으로 진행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일 층의 게시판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예배가 끝나면 오늘 모든 성도분들 유초등부실에 모여주시고 즐겁게 윷놀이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제일 남전도회와 이 남전도회 그리고 제삼 여전도회 원래회가 오전 예배가 끝나면 있겠습니다. 작은 목자분들 모임이 오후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교육기관 소식입니다. 유초등부에서 이십삼 일 토요일에 천안 고려신학대학원과 독립기념관으로 서울 서부노회 비전 투어를 다녀오겠습니다. 교단 소식 전해드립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대회가 이십팔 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천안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열리겠습니다. 참석하실 분들은 오늘까지 사무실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일 이십사 일 오후 두 시 예배는 성가대 헌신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날 두 시 삼십 분에는 청년부 찬양대회도 열립니다. 이번 주 화요일 내일 모레 십구 일에는 교역자 일일 수련회가 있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황정치 집사님과 정영숙 권사님 가정에서 마련해 주셨고 떡은 온정자 권사님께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곡 장로팀의 손길로 함께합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